지금 방금 도착을 했는데요. 자욱한 안개를 뚫고 안전하게 그래도 돌밭에 잘 도착을 했는데, 제가 기억을 해둔 곳이 있었는데 그곳은 풀이 무성해서 허탕치고 나왔습니다. 요 작은 돌밭 부론에 아주 작은 돌밭 한 곳 발견을 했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자연에서 보여주는 대로 탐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돌들이 또 엉이와 인연이 되는지 그 인연석들을 지금부터 영상에 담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초생달이 아주 예쁘게 잘 떴네. 작은 소품입니다. 멋지네. 뒷모습도 보여드릴까? 뒷모습은 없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탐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부론입니다. 부론. 이것도 넘버원입니다. 멋지게 들었다. 1등 하십시오. 좋은 쪽으로 어디에 있든 1등 하십시오, 여러분. 뒷모습도 그림이 들었는데 안녕. 예쁜 줄무늬 수석 한 점 발견했어요. 뒷모습. 어우, 깜찍하다. 호환 미석입니다. 동그라미 줄무늬가 예쁘게 들었네. 이 돌도 까맣게 밥알처럼 붙어 있습니다. 달도 떴는데 너무 넘었어요. 손바닥 크기. 용피 피부 비슷한 수석이네. 흑미처럼 붙어 있습니다. 누군가 풀숲에 감춰놓고 간 돌 발견. 어우, 예쁘다. 아, 멋지다. 줄무늬가 골드 줄무늬가 두 줄가 있어요. 주먹 정도 크기인데 이것도 살짝 매력은 있네. 근데 마음에 안 들어서 숨겨놓고 갔습니다. 덕분에 어흥이가 잘 촬영을 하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두 점 다 주먹 정도 크기. 평원의 원산 정도 됩니다. 요들도 까맣게 다리 예쁘게 들었는데 못생겼어요. 돌멩이도 살짝 매력이 있네. 산타 할아버지 신발 같기도 하고. 자대 틀어서 보십시오. 아주 작습니다. 물속에 정말 예쁜 그림 한 점 발견했어요. 와, 하얗게 눈사람이 있어요. 주먹 정도 크기인데 그림이 아주 멋지게 들었습니다. 향산돌로 보여지는데 초가석이에요. 완전 초가석. 초가상간 집을 짓고 지붕 아주 멋지게 지붕 형상을 하고 있네. 발견했어요. 요거. 아이고 예뻐라. 그림이 멋지게 들었네. 물로 가지고 가서 씻어 볼게요. 가지고 왔어요. 아, 이것도 감상하기엔 참 좋아 보이네. 줄무늬가 예쁘게 아주 삼각형으로 밑자리 좋고. 이거 보십시오. 줄무늬가 예술이에요. 요거 하얗게 도고스러하게 여기가 더 예쁘네. 23 정도 됩니다. 산경은 안되고 이렇게 수반에 놓고 보십시오. 밑자리 좋아가지고 두 점 다 수반석이에요.
멋진 수석 보여준 자연에 감사합니다. 물속에 또 뭐 한 점 보인다. 아우, 그림 예쁘다. 이야, 예술이네, 예술. 솟대 같기도 하고 하얗게 눈사람이 들어있습니다. 서린 같기도 하고 동물 같기도 하고 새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뒤쪽엔 없어요. 주먹 정도 크기인데 감상하십시오. 오늘 또 발견했어요. 이런 게 달이 떠줘야 되는데 23 정도 되는 수석인데 아쉽게 달이 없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평선만 멋지게 들었습니다. 아우, 요것도 살짝 매력이 있네. 숫자 8도 아니고 사람 형상을 하고 있네. 그래도 두 점 다 안녕. 한 점 발견했어요. 아이고, 예뻐라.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하시라고. 원석입니다. 감상하십시오. 한 뼘 정도 크기. 원석이 정확하게 들었어요. 동그라미 환하게 뜬 달입니다. 까만 까만 그림이 들어있어요. 멋진 추상적인 그림, 산 같기도 하고 동물 같기도 하고 작은 소품입니다. 뒷모습은 없어요. 물속에 한 잔 퐁당 빠져 있는데 산을 꺼내 볼게요. 봉이 아주 우뚝 솟았습니다. 아우야, 작은 콩알 크기의 달도 떠 있습니다. 살짝 매력이 있네. 20 정도 크기. 그림이 멋집니다. 좌대 틀어서 볼돌이에요. 다리가 너무 근데 너무 작게 떴습니다. 20 정도 크기. 이것도 갈색 계통에 석영이 잘 들었는데요. 이거 동물 같기도 하고.
긴장되는 거 한 점 발견. 이거 보세요. 어우, 좋아 보인다. 아, 씻었는데 실선이 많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석질은 끝내준다. 20 정도 크기. 이 모습은 없고요. 그래서 본고 중에 가장 아름다운 미석입니다. 두 점 적셔봤는데 은근히 매력은 있는데 색 대비가 너무 약합니다. 아, 요건 환상적이다. 13 정도. 요거는 거의 35 정도 되는 돌이에요. 두 점 동시에 올려드립니다. 그림이 또렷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놓고 정원에 놓고 보시면 될 것 같네.